내일에 대한 두려움, 누구라도 가질 수 있어. 하지만 불안 따위는 날 멈출 수 없네. 이 곡은 2015년 개봉한 영화 열정 같은 소리 하고 있네의 OST입니다. 영화 열정 같은 소리 하고 있네는 평범한 인턴 기자의 첫 사회생활을 그린 영화입니다. 대학 시절 과탑이었으나 취업난으로 인해 스포츠 신문사에 취업한 주인공. 어렵게 입사한 만큼 인생을 제대로 즐겨보겠다는 그 당당한 포부가 첫 출근 3분 만에 사라져버립니다. 주인공이 배정된 부서의 상관은 항상 터지기 일보 직전이고 첫 출근한 인턴에게 따뜻한 말 대신 찰진 욕을 선사하기도 하고 주인공마저 손을 대는 일마다 사고를 내기도 하죠. 이런 나날을 보내다 보면 자기 자신이 참 초라해 보일 때도 있지만 다시금 마음을 다잡고 오늘도 출근을 하며 어려움을 넘는 주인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윤찬의 에너지에는 힘든 삶을 살고 있는 우리들의 마음을 보듬으며 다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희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노래를 듣다 보면 내일에 대한 두려움, 불안이 엄습해 오지만 거기에 멈추지 않고 꿈을 향해 나아갈 때 보란듯이 꽃피워 세상을 밝히는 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최근 유엔에서 2022년 글로벌 행복지수를 발표했는데요. 우리나라는 146개국 중 59위를 하였습니다. GDP 세계순위 10위의 대국인데도 행복지수가 상당히 낮은데요. 특히 나이가 젊은 청년 세대일수록 불행하다고 느끼는 정도가 높다고 합니다. 가면 갈수록 줄어드는 기회 안에서 경쟁이 심화되고 거기서 탈락한 사람들은 좌절감에 휩싸이고 경쟁에서 이긴 사람들도 언제든지 잃어버릴 수 있다는 불안감에 하루하루를 근심하며 살아가죠. 실패하면 안 된다는 마음에 나를 계속 채찍질하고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에는 나를 탓하고 나를 불행 속에 가두는 삶에서 벗어나 보는 건 어떨까요? 반드시 성공을 지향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실패했을지라도 그로 인해 성장한 것을 기뻐할 수 있는 그런 희망적인 길 말이죠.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실패를 양분 삼아 새로운 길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세계 유명 기업의 CEO들도 한 목소리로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실패 없는 성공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실패를 통해 성공으로 가는 길을 발견하곤 합니다. 실패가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 이 순간도 내일의 불안함, 근심, 걱정에 괴로워하는 나에게 따스한 한마디를 해주면 어떨까요? 불안 따위는 날 멈출 수 없네. 오늘의 뷰티풀 마인드였습니다.